그 선배 과에서 완전 유명해요. PPT 잘 만드는 걸로.
근데 그 비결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도대체 그 비결이 뭘까요?
그 베일에 감춰진 선배, 저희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중앙대학교 광고홍보학과의 PPT의 제왕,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두근대는 발걸음으로 찾아가 봅니다.
혹시 그 광고과 PPT 고수?
발표를 하는 수업이 많은 만큼 PPT를 만들 일도 많은 광고홍보학과. 그 중에서도 PPT 기술이 뛰어나다는 오늘의 고수, 이형규 님입니다.
오늘 하루를 관찰해봐도 될까요?
고수의 하루를 관찰한 지 3시간째.
야, 뭐 없는데? 고수 확실해?
PPT와 관련된 행동은 없어 보이는데요. 여유롭게 풀잎을 닦고 엄지를 추켜 올립니다. 곧이어 운동을 시작하는데요. 과연 PPT 제작의 비결은 언제쯤 알 수 있는 걸까요? 고수가 뭔가를 깨달은 것 같습니다. 갑자기 노트북을 꺼내드는데요.
야, 지금 저 사람 뭐 해? 빨리 찍자.
제작진이 달려갑니다.
이런 건 영감을 어디서 받으시는 거예요?
PPT가 영어로 뭐죠?
프레젠테이션?
Presentation, present. 자연의 선물. 자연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네?
너에게 날
자연에서 영감을 얻었다는 고수. 모든 운동들은 이 영감을 위한 것이었던 걸까요? 관찰 5시간째. 갑자기 달리기 시작하는 고수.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이렇게 도시의 간판에서 영감을 얻곤 합니다.
도시의 간판에서 영감을 얻어 PPT를 만든다니 따라하기 쉽지 않은데요. 오늘 나는 고수다. 이렇게 큰 수확 없이 돌아가게 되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도형에 이미지 넣는 법이라도 알려주세요.
아, 그거 쉽죠, 그거.
갑자기 뛰어가는 고수.
뭐야?
쫓아가 봅니다.
이게 뭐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 오, 어.
드디어 밝혀진 고수의 비밀. 아니 이건? 사실 풀잎을 닦는 척하며 숨겨놓은 책을 보던 고수. 달리기를 하며 듣던 것은 노래가 아니라 탈잉 PPT 강의.
이번 영상 제목 뭘로 할까?
PPT 고수의 비밀, 탈잉.